야, 삐꾸 사운드.
삐꾸 다운이야.
2층에서 폭 날라왔다.
2층? 아닌데? 삐꾸에서 던진 건데?
그래?
라스트 모름.
응. 일단 일문은 없어. 다 삐꾸 낚시.
A 하나.
라스트야, 라스트.
A다, A.
A 하나.
왼벽, 왼벽.
라스트 A.
아이, 씨발 새끼.
오, 쉣.
왼벽. 아직, 왼벽 고정, 아직 왼벽.
야, 마이크가 너무 커. 잠깐만. 마이크 좀 줄여줄래?
내가 큰가?
아니, 왼벽이라고 하네. 야, 가쇼, 가쇼.
70 몇인데, 피가?
가쇼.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가보자, 가보자.
마이크 줄였어?
어, 삥.
아, 성강, 진짜.
아, 성광 족같다, 진짜.
아, 미친놈들인가, 진짜.
성광을 부리네.
머리 있겠지?
머리 둘. 아, 아니, B롱 둘. 아, A롱 둘.
삐롱클.
미안하다.
다 스나야.
아, 왜? 삼박, 삼박, 삼박.
다 스나야. 삐롱클. 2층 입구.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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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갇혔다. 2층 갇혔다. 2층 갇혔다. 필, 나이스.
얘 기역자 조심. 삐롱클.
얘 계속 A일 것 같은데.
천천히 해봐, 천천히. 가지 말고.
홀 입구, 홀 입구.
아베.
삐롱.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아하, 씨발, 뭐, 뭐야.
유폭인가?
어디 죽었어?
A 온다.
숏 하나다.
A 돌온다. A 돌온다. 어, 나이스.
형, 삐패스 소리나? 안 나지. 삐꾸들.
필이야, 이거.
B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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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꾸들.
아이고, 70.
한 명 더 온다. B꾸 한 명 더.
입구 하나 더 있어.
나 필이야.
아, 고리.
흑배스나. 싹 다 B 간다. 싹 다 B 간다.
얘 호립이었대. 우리 둘 다 필이야. 생각해야 돼. 2층, 2층 삼거리.
2층이다, 2층.
아, 2층. 2층 필.
P34. P34, 2층 삼거리.
아비.
낚시 다 확인해야 돼.
내려왔겠는데?
아이씨.
헐.
아, 이걸 돌아오나? 아, 미친놈이네, 이거.
잘했어, 잘했어. 까비, 까비.
발 샜나봐. 발 새서 돌아본 것 같아.
아니, 돌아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발이 샜어.
왼벽, 왼벽, 왼벽. 아, 손가락 아파.
어, 뭐?
나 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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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온다, 삐고 온다, 삐고 온다.
삐꾸는 다운이야.
슛, 슛.
쇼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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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타나.
이제 A 둘 같은데.
애쇼타나. 애쇼타나에 그 A 왼벽이었어, 하나. B 하나 보고 A 하나 보면 될 것 같은데?
2단선 조심. 이거 손 한번 같이, 아, A 있다. 어디야?
번디.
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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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오른쪽에 있고 왼쪽도 있다.
설대 아니었나?
A롱도 있다. A롱도 있고 설대도 있고.
아닌가?
A롱?
아.
에론클?
삐꾸 다운이야.
격자 있는 것 같은데? 격자 있다. 격자.
나이스.
A 홀클이다, 이거.
아, 뭔 헤드야.
어디야?
대각 라플.
삐꾸.
B 있고.
와, 저 연막 던지는 거 봐, 이 새끼.
삐꾸 다운이야.
또 섬광으로 안 되니까 연막이네, 또.
하나 더. 삐꾸 필. 잡박딜. 필, 필. 나이스. 얘 몰라. A 땡겨줘야 되나?
A 패스 모른다.
그럼 A 땡길게. 중통.
패스 몰라, 이거. 어.
쟤네 삼순아. A 한번 뛸게.
안 뛰어도 될 것 같은데? P 한 번 뛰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또 연막이야? 그래, 가지가지 한다, 얘.
실각스나.
아, 삐셀, 아, 저, B부대, B부대, B부대. 와, B부대 천장, 천장, 천장. B부대 천장 있다, 천장. 나 분명 말했다.
가쇼. 70.
와, B부터 천장 가고 있네. 와, 미친놈 저거.
까까비.
블루팀 승리.
네, 처음에 실각스나야.
가지가지 한다, 이거.
깡통 위에 올라가 있었어.
A 스나둘, A 스나둘. 머리 녹이 하나. 스나가 씨발 3명이라서 쉽진 않겠는데. 머리 녹이 하나.
실각.
컨사이, 컨사이.
3mm, 3mm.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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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사이.
폭폭, 3mm. 슛다운. 3mm, 3mm. 나이스.
이 새끼 천장이 있다네, 천장이 있다네.
컨디 다운, 컨디 다운.
야, A 설해, A 설해.
이 새끼 천장이 있다, 이 새끼 천장이 있다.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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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라. 아이. 나이스.
레드팀 승리.
<laughs> 롱폭 조심. 연막이야?
머리 녹이 같은데?
3mm의 머리녹이 실각.
나이스.
30질 하나. A셋, A셋.
머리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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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칼.
A셋이야.
A 셋이라고?
아, 나 브리핑 다 했잖아.
머리 안 보이는데? 컨디. 컨사이, 컨디로?
컨디녹디 실각, 나 브리핑 다 함.
지금 컨디로? 스나가 안 나오네, 또.
쟤 37 하나 있어.
쳐다포.
보여? 3개 있어?
없어.
없어? 아이고, 있네.
아, 저게 뭐야?
<laughs>
천장, 천장, 천장이라니까.
아,
나이스.
여기 개새.
아니, B부대 천장이라길래. 아, 저딴 병신 같은 새끼들 다 있어.
안 나오냐?
A들의 쟤 혼자 막고 있나봐, B.
아, 이 새끼 안 나오는 거 100이네, 이거.
해봐, 1분이나 남았어.
오른쪽인데, 이거.
저기 올라가는 거, 어떻게 올라가는 게?
아, 쇼스나 P4. 숏바닥 왼쪽. 쟤도 개피인데?
아, 씨.
개피 둘이다, A에.
이 A 개피라고?
화이팅, 화이팅!
야,
와,
까비!
닉네임 내가 기억한다.
까비.
라플 들어볼까? 라플 들어볼까?
올라가기 전에 B 뛰던가.
아이, 개 빨리 올라갔다니까?
아, 그래야 되겠다.
아, 너무
그냥 A 가.
이 새끼 못 올라가게 만들어야 돼.
도박인데.
바로 올라가던데?
우리 쇼 질렀어.
아, 삐쓸 때, 삐쓸 때. 삐쓸 때 아니야.
녹디.
뭐야?
아, 이거.
녹디 다운. 아, 야.
이거,
다 어디서 죽었어.
씨발, 위아래로.
아.
진짜 지랄이다, 이거.
고생했다.